안녕하십니까. 땡그리의 모두다 수집입니다. 오늘 보시는 거는요, 5만원권 빠른 번호예요. 그리고 지폐첩이에요. 지폐첩을 보시면요, 이렇게 5만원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2009년 6월 23일 최초 발행되었네요. 그리고 앞면 신사임당에 대한 내용이 간단하게 나오고요. 뒷면에는 월매도와 풍죽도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위조 방지 지폐에 대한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번호를 보시면 AAA0009956이에요. 만번 이하는 빠른 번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5만원권 빠른 번호 경매에 낙찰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밑에 한국조폐공사 사장 전용학이라고 써있죠. 한국조폐공사 사장님께서요, 빠른 번호 경매에 낙찰되었다고 축하해 주시네요. 저 또한 빠른 번호 경매를 진행해 주시고요. 또 화폐첩을 발행해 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번호 다시 한번 볼까요? AA0009956A 초판권 번호를 오늘은 들고 나와 봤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시기를 바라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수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면요, 편하고 빠르게 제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뺏겨버렸네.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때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답답한 이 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 됐어.